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드리프트 홀더분들 일단은 박수 한 번씩 치고 가겠습니다. 자, 드리프트 현재 팔백팔십칠 원대로 야금야금 올라와주고 있는데 왜 박수를 쳐야 되냐면 힘겹긴 하지만 지금 너무나 잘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충분히 다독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일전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면 칠백육십이 원. 자, 언제적 영상이냐? 자, 오 일 전 영상이고 삼백 분 정도가 보셨는데 아, 참 조회수 보면서 마음이 좀 많이 아팠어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드리프트 올렸을 때 거의 천 원씩 나왔는데 요즘에 보면은 조회수가 삼백 대, 뭐 사백 대 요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많이 이탈이 됐다라는 얘기고, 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이때 당시에 영상에서 무엇을 말씀을 드렸냐, 지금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 어, 상장빔을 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그 다음에 배후 세력이 어떤 식으로 핸들링을 했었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모습을 보셨을 때 추세선을 이탈한 모습을 말씀을 드리며 드리프트가 현재 모습에서 빠르게 올라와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만 해당 내용을 보여드리면 지금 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상장빔을 세 배 이상 쏘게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지금 멀티코인 캐피탈이란 곳에서 애초에 드리프트가 상장하기 전에 이미 일전부터 대량 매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 멀티코인 캐피탈이 어떤 데냐? 자, 미국 텍사스에 본사를 두고 있는 암호화폐를 전문으로 투자하는 펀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코인 투자를 그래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다 압니다. 그래서 멀티코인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이 주는 상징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상장 당시에 바로 무너지거나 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쭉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며 여기서부터 개인의 매수세가 살짝씩 붙다가 결국에 한번 크게 말아 올리게 되면서 일정 부근에서 세력들이 다 정리하고 나간 모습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 영상 이십 초만 보고 가시겠습니다. 선을 아예 벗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추세를 이탈했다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 우리가 보통 코인을 볼 때 정보랑 그 다음에 차트를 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정보는 뭐냐면은 해당 코인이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보는 거고요. 우리가 차트를 본다라는 거는 투자자들의 이러한 심리 상태를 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심리 상태가 깨졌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 번 더 아래 꼬리를 달면서 여기서 가격 방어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일정 금액이 터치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그냥 아예 쭈르륵 흘러버린다라는 얘기예요. 자, 보셨던 것처럼 지금 추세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와줘야 되는 모습이 필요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가 불안감이 증폭이 되다 보니까 일정 금액을 터치하게 되면은 흐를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물론 지금 현재 모습을 보셨을 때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세로 가고 있기는 해요. 자, 비트코인이 일억 이천에서 머물고 있지만 우리가 이 정도 선에서만 버텨준다 하더라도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불장의 스타트 지점에 왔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면 빠질수록 알트코인 쪽에 힘이 쏠릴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리프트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한번 추세선 밀리고 난 다음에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모습을 보셨을 때 지금 제가 요때 말씀을 드렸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추세선을 이탈을 했고 계속해서 밀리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추가 매수를 바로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크다. 왜? 코인 시장 자체가 워낙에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사실은 어, 페이크 반등을 한번 주고서 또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어쨌든 칠백 원대에서 다시 한 번 더 팔백구십 원대로 올라왔으니까 이제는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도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뭐 그거는 개인의 자유겠지만 사실 지금 시점에서 저는 조금 이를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 제가 아래에서 캔들 모양이 이렇게 말아 올리면 보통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즉 고래들이나 아니면 세력들이 매수를 진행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력들 입장에서도 고래들 입장에서도 자, 무조건 돈을 잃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들 입장에서도 비중을 계속해서 쪼개면서 추가 매수를 계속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양봉 캔들을 만들었다라 그래서 이게 상승의 출발점이다 보기에는 사실은 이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건 어쨌든지 간에 차트에서 무엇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심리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완벽한 심리 상태가 되려면은 결국에는 추세선 위로 올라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양봉 캔들을 천천히 만들어 가면서 뭐 조정도 있겠죠. 개미털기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 구간을 이어가면서 결국에 이 추세선 위에서 이렇게 노는 모습을 만들어줘야 많은 투자들이 불안에 떨지 않고 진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해당 추세선을 복귀하는 시점 자체가 저는 추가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어쨌든 내가 지금 시점에서 당연히 들어가서 만약에 한 번에 올라가면은 좋죠. 그렇지만 그거는 너무 무책임한 얘기입니다. 자, 지금이 추가 매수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무조건 들어가세요라고 해서 만약에 추가 매수 들어갔는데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비트코인이 박살나기 시작하면서 다른 종목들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요? 그때 가서는 제가 전에 얘기했었던 것처럼 여기서 만약에 하락 추세선을 터치하게 되면은 그때는 진짜 그냥 이렇게 흘러버려요. 그럼 여러분들 동전주 되는 겁니다. 동전주. 회복이 안 돼요, 아예. 그러면 그때 가서 누굴 탓할 거냐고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리스크를 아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좋은 말만 할 수 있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현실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현실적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여기서의 방법은 적어도 우리가 안전빵인지 지금 현재 상황이 백 퍼센트 안전한지 보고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셨을 때 흐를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조금만 더 올라와도 내가 조금 더 손해보더라도 올라와주면서 회복하는 모습 체크되면은 그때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한 타점을 제가 정보방 내에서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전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저한테 문자 주셔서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평단가에 맞춰서 대응 전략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정보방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제가 정보방 내에서 드리프트의 실시간 이슈 사항들, 그 다음에 전반적인 시장 상황 어, 체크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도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화면에 적어드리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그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방 입장 링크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링크를 못 받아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보내드리려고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간헐적으로 문자가 수십 통에 한 번에 꽂히게 되면은 아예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에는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staking 보상 이벤트 삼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신청하시고요. 혹시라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지금 드리프트 재단에서 내가 드리프트 코인을 한 개라도 들고 있다면 전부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분들한테 staking 보상 명목으로다가 십오만 원 상당의 유에스디티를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 하락 사태에 심심치 않은 위로를 담은 보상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한테만 주어지는 공짜 돈이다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셨던 분들은 중복 참여가 안 되시고, 혹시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랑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이 담긴 동영상 파일도 하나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드라고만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월 이십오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에스티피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뭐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이십사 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십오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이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구백오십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백 통에서 이백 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